이건 안 되지?
뭉게 이거야. 이거 너 선물 뭉게 거래.
와.
우와! 뭉게 거다. 빨리 뽀뽀 뽀뽀 뽀뽀. 응? 아니 아니, 이거 언니 뽀뽀해줘. 언니 뽀뽀해. 응, 언니 뽀뽀해줬어. 이거 봐. 뭉게가 좋아하는 거 사왔대. 어이구야. 뭉게 거래. <laughs> 너 봐. 봤어? 확인했어? 우와, 우와. 이것은 바로 일본. 응, 좋아할 것 같아요. 아니, 딱 고구마가 떨어진 거예요. 다 먹었어, 고구마. 근데 일본 고구마 왔으니까.
진짜? 일본 고구마.
응. 앉아, 앉아, 앉으세요, 앉아. 오이.
오? 오? 이렇게 먹는다고?
손, 손,
뭉게. 손. 오.
잘 먹어. 고구마 좋아해.
맛있다, 맛있다.
맛있어요, 맛있어요. 아, 이거 고구마 먹으면 고구마 되는데, 몸매가.
몸매가?
몸매가 고구마 돼. 앉아. 언니한테 주라고 하세요.
앉아.
오이.
어.
오이. 아이, 맛있어요. 아이고, 맛있어요.